안녕하세요 여러분, 승지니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발자의 자기중심적 커리어 관리 뭐 이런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를 좀 유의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기적으로 이렇게 남을 다 무시하면서 커리어를 밀고 나가자 이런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커리어를 하다 보면은 이제 항상 주변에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게 마련인데, 그런 주변 환경에 대해서 본인이 이렇게 피해자가 돼서 뭐 아무것도 못하는 무력한 존재 이런 식으로 인식하기보다 항상 나를 중심에 두고 그 주변 환경을 바라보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액션들이 무엇이 있나 이런 위주로 생각을 하자는 뭐 그런 취지의 얘기를 계속 하게 될 거예요. 어느 직종에서 일을 해도 뭐 다소간에 비슷비슷할 것 같기는 한데, 학교를 나와서 사회에서 조직에 속해서 개발자로 일을 하다 보면은 이런저런 어려움이나 뭐 좌절을 겪을 만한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사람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조직 문화 이런 부분이 좀 안 맞을 수도 있고, 기술적으로 내가 배우고자 하는 것과 지금 하는 일과 너무 괴리가 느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예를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이런 어려운 경험들을 뚫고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는 그런 경험들이 부족한 시기에는 좀 그런 어려운 상황 자체가 굉장히 압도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저 사람은 나한테 왜 저러는 걸까? 저 사람 때문에 회사 생활하기 너무 힘들다. 왜 나는 이렇게 가는 조직마다 문화가 다 이 모양인지 모르겠다. 정말 너무 괴롭다. 본인이 속해 있는 환경에서 이제 어떤 게 나한테 문제점으로 다가오는지를 명확히 알고 그것에 대한 나의 생각이나 감정을 이렇게 직시하는 거는 되게 좋은 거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문제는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완전히 압도가 돼버려 가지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여기는 너무 힘들고 그런 식으로 감정적으로 계속 이제 소모가 돼버리고, 그러면서 정작 이제 내가 뭔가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기력조차 들지 않고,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이렇게 감정적으로 막 소모가 돼버리는 것보다는 그것에 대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나 옵션들을 생각을 해보고 얼마나 현실성이 있는지, 뭐 장단점은 무엇이 있는지, 그것이 내포하는 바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전반적인 평가를 통해서 그러면 결국 나는 어떻게 해야겠다, 나의 어떤 진행 방향을 정해 나가고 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다고 보는데요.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나랑 같이 일하는 나의 관리자가 좀 너무 그렇다, 막 너무 나를 굴리려고 드는 것 같고 사람으로서 존중도 좀 안 해주는 것 같고, 그래서 하루하루 그 사람 보는 게 스트레스고, 사실 뭐 이런 경우 흔하게 있을 수 있어요, 의외로. 근데 그러면 이제 이 상황에서 어떤 옵션들이 있을지 한번 연습 삼아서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일단 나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당사자, 그러니까 지금의 예에서는 그 관리자가 될 텐데 그 사람과 직접적인 대화를 해보려고 시도하는 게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물론 좀 외교적이어야 될 거예요. 이제 당신이 뭐 이렇게 저렇게 말씀을 좀 하시는 습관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을 받는다, 혹시 좀 인지하고 계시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 봤다, 뭐 그런 식으로 다가간다든지, 아니면 이런 조직 생활의 상황에서는 그 한 단계 높은 상사에게 또 문제를 우회적으로 제기할 수도 있겠죠. 역시나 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뭐 나는 이 조직에서 일하는 게 너무 좋고 배우는 것도 너무 많고 한데, 그리고 다 이제 관리자, 나의 관리자도 굉장히 좀 훌륭한 것 같고 한데 가끔 저분께서 이렇게 말하는 게 좀 나한테 상처가 될 때가 있다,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냐, 뭐 이런 식으로 간다든지, 아니면 이제 월급은 어쨌든 잘 나오니까 그냥 참고 버텨야겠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옵션이 될 수가 있죠.
경우에 따라서는 또 내가 이직을 할까를 좀 생각을 해봤지만은 이렇게 내 시장 상황이나 나의 기술셋을 봤을 때 이렇게 이직을 좀 하기가 쉽지가 않다. 난 너무 이직을 하고 싶긴 한데 뭐 좀 능력이 아직은 안 받쳐주니까 일단은 버텨야겠다. 그리고 버티면서 이제 나의 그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좀 노력하도록 해야겠다. 이제 회사에서 좀 에너지를 덜 쓰고 이직 준비를 좀 열심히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 조직이랑 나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으니까 정리하고 다른 곳으로 넘어갈 준비를 해야겠다. 이런 식의 계획을 한번 세워볼 수도 있을 거고요. 제 개인적인 경험에 비추어서 조금 말을 해보면은 이 아무리 안 좋은 사람 관계나 상황에 대해서 막 원인을 분석해 보려고 들고 저 사람은 나한테 왜 그럴까 이런 거를 생각하려고 들어봤자 그런다고 그 사람이 달라지는 건 절대 아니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뭐 그런 생각을 뭐 가끔 해볼 수는 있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주어진 환경이 그렇게 있는데 그럼 그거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 이거에 대해서 진지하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고민하는 게 더 생산적이고 발전적으로 커리어를 가져갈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뭐 비슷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내가 이번에 이제 일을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마치 이제 막 나는 진급을 아마 되겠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또 막상 성과평가를 딱 까보니까 그게 뭐 진급심사에서 탈락을 했네요. 뭐 그런 상황도 분명히 있을 수 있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결과는 이미 나왔고 그 결과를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아닌데 그 결과에 대해서 그냥 씩씩거리고 감정적으로 계속 소모하고 뭐 잠깐은 그럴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역시나 또 이제 나의 플랜은 그럼 앞으로 무엇인가, 이거를 그럴 수도 있지 하고 훌훌 털어버리고 다음 기회를 뭐 노릴 것인가, 아니면은 공식적이든 비공식적이든 어떤 루트를 통해서 문제 제기를 해볼 것인가, 아니면은 이제 이 조직은 나의 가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으니까 역시나 또 떠날 생각을 할 것인가, 그런 식으로 이제 주어진 상황에 대한 본인의 액션 플랜에 대해서 미래지향적으로 고민을 가져갈 때 더 본인의 성향이나 목표나 그런 것에 잘 맞는 커리어를 만들어 나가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